과거의 중국식 법칙에 너무 집착하지 않는 거침없이 쓰는 서예.
네. 음,
그 다음에 한국성, 한국적인 느낌과 맛과 분위기, 멋이 나는 서예.
음.
음,
일본 사람이 썼는지 중국 사람이 썼는지 알 수 없는 서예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런 것을 내가 이제 이번에 주창하는 바람에 서예계에서 상당히 뭐 새로운 분위기도 많이 형성되고 서예계를 뭐 뒤집어 엎었다는 얘기까지 <laughs> 하고 있을 정도니까.
저희 공동회 회장님. 참.
또 채를 이렇게 다양하게 한 경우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음, 네.
뭐 거의 한국에 있는 필체는 다 썼다고 봐도
그래요? 음,
이거 이렇게 출판, 아니, 저, 그 서예전을 하신 뭐 동기라고 할까요? 그런 거 뭐 있으세요?
음,
뭐 동기야 당연히 이제 원래 어려서부터 서예가에 대한 꿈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동안 이제 공직에 있으면서는 대외적인 활동하기는 어려웠잖아요.
사랑이 접해, 접했겠지. 음,
물론 이제 뭐 사무실에 차려놓고 쓰기도 했지만, 그래서 이제 자유몸이 됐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서예 활동을 하고 싶다라는 어떻게 보면 선언을 하는 셈이 되고, 할 바에는 서예의 새로운 변화를 좀 추구하는 데 앞장서야 되겠다, 그런 차원으로 시작을 했죠.
음, 음,
근데 그게 이번에 어느 정도는 상당히 이슈화가 돼서 다행으로 알고 있습니다.
몇 점이 이렇게 전시된 거예요?
지금 여기에 걸린 건 백이십 점이고요. 작품집에는 이백이십 점이 실려 있고, 서울 전시 때는 백오 점을 전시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가장 많이 전시하고, 작품집에는 이백이십 점의 엄청난 작품을 많이 실어서 좀 서예가들이 많이 참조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그 서예가들에게 전해주시고, 전해주시고 싶은 메시지가 방금 나온 것 같긴 한데.
네, 아까 얘기대로 제가 근본적으로 글도 썼지만 작품집에 나온 한국성 추구입니다.
음, 음, 음,
우리가 보통 쉽게 K서예, 그 얘기는 한국서예라는 얘기인데 한문 써놓고 K서예라는 말은 안 맞죠.
음, 음, 예,
네, 그래서 한국적인 느낌과 맛이 나는 서예, 그리고 한글이 수많은 세계의 언어 중에 그래도 한글이 주인공이 되는 서예, 그리고 한글의 어순에 맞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는 서예, 그리고 조금 미안하지만 중국식 법도 법칙에 지나치게 얽매이지 않고 조금은 과감하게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거침없이 쓰는 서예, 이걸 말하고 싶어서 이번 전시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음.
이 지사님은 행정관료도 하시고 정치도 하시고 이 서예도 자, 아주 탁월하신데 어때 삶의 철학이라고 할까요? 그건 어디서 잡아야 돼요?
글쎄요. 그, 아니 뭐, 말이야 멋있게 하자면 한도 끝도 없는 것인데, 제가 평생 살면서 특히 공무원 하면서 제일 많이 한 말이 두 가지입니다. 화이부동. 그러니까 조화를 이루면서 그 어느 누군가의 부안해동하지 않고 나의 본성은 유지하면서 전체적으로는 조화를 이루는 일. 그러니까 서로 다름 속에서 어, 화합을 이루는 일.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윤지꼴증은 진실로 그 본질을 잘 잡고 가는 일.
음,
그 원래 진실로 윤자, 잡을 집자, 그골자, 어, 가운데 중자를 써요.
음,
근데 거기다 서예 입장에서는 법고창신을 가장 중시합니다. 옛 것을 뿌리 삼아서 새로움을 창조한다.
음,
이게 법고와 창신 두 가지가 대립을 하는데, 에, 오늘날 서예에서는 법고는 하지 않고 창신만 하는 경향도 가볍고, 법고만 지나치게 해가지고 자기는 어디 가버리고 그냥 옛날 누구채를 참 잘 썼다 하는 것은 어, 창작으로서는 예술 작품으로서는 의미가 없죠. 그래서 법고와 법고의 과정을 끊임없이 거친 다음에 창신으로 가라.
음, 음, 음,
그게 이제 저런 작품이죠. 꿈틀꿈틀 같은 경우는 법고 과정을 무수히 거쳐서 창신에 이르러야 한다.
음, <laughs> 음,
그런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제가 농담처럼 우리 박지성이나 손흥민 선수가 골을 엄청 잘 차는데 법고 과정이 튼튼해서 훈련을 엄청나게 많이 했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볼을 차고 넣을 수가 있다.
음, 음, 음.
어, 그렇게 하면 제일 빨라요, 이해가. 그런 정도면 됐죠? 유어에라는 한자지만 유어의 예술의 논일다는 뜻입니다.
음? 아, 요예. 아, 그러네.
그 기본적으로 예술은 노는 바탕이 돼야지 마치 무슨 숙제처럼 그렇게 가는 것은 안 맞아요.
음, 예. 음,
뭐 삶 자체가 노는 거죠.
음, 네네.
그 여기가 그걸 나타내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빛 아래서 춤추는 거죠.
음, 음,
거기서 꽃이 피는 거고, 뭐 안 필 수도 있고. 그러면 그 빛은 어디서 나오냐? 해달 별에서 나오죠.
아, <laughs>
이게 다, 이게 다 나름의 저는 의도하는 바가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춤을 잘 춰야죠.
음,
그렇게 해서 꽃이 이왕이면 잘 펴야지.
그런 삶의 과정을 읊은 겁니다.
지금 춤은 진짜 춤추는 것 같아요.
예, 그러려고 저 도장도 찍은 거예요.
음.
저게 새겨지지 않은 맨도장을 찍은 겁니다.
아, 맨도장.
이렇게 이렇게 뛰어 떠오르는 장면을 연상시키게 하기 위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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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음.
<laughs> 남이야 어떤 나는 이제 창작을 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한 거죠.
예, 그래요.
요 가나다라 같은 경우도 우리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결합이다.
음, 음,
그렇게 해서 우리 말을 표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문자인데
음,
회화적 기법을 내가 이제 일부 도입을 한 거죠.
예,
그냥 붓글씨 쓰듯이 쓰면 아무 재미가 없으니까.
음,
그런데 한글의 본명은 훈민정음이다. 그래서 저쪽에 훈민정음을 또 썼던 겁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나름대로 줄거리를 쭉 갖고 이 전시를 했다 그렇게 보면 돼요.
예, 이것도 재밌어요. 여기다 선을 또 하나 싹 그었어요.
재밌잖아요.
이제 심심하지 않게.
예, 그거를 안 그으면 맛대가리가 하나도 없어요.
네. 예.
저것도 두 줄 그을까 한 줄 그을까 고민하다가 또 두 줄은 또 이상해잖아.
음, 이상하지.
딱 한 줄로 하되 진하게 긋지 않고 의도적으로 살짝 그었죠.
음, 맞아.
<laughs> 우리 한명규 사장님 예술적 감각이 탁월해가지고.
다 해놓고 잘못 그으면. 음. 아,
멋있는 다 타고나시잖아.
아이고.
여기 지금 사랑도 저기 가수 이선희의 알 수 없어요라는 노래 가사입니다.
아, 그런 거예요?
저게 이제 대중가요를 통해서 조금 일반인들이 좀 호기심을 가지면서 감각은 현대 감각 쪽을 살리려고 사랑이라는 단어를
음. 사랑 글자 엄청 많이 쓰셨잖아. 그죠?
엄청 썼지. 근데 이제 저렇게 쓴 경우는 많지 않았죠.
예. 아, 다른가요?
예.
음,
이제 노래 가사가 몇 군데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
음,
그, 또 뭐 바람의 노래인가 김순곤 작사 한 것도 있고.
음,
김순곤 작사가 대단한 친구거든.
음.
그 사람이 김제 사람이라는 게 또 나도 놀랬고.
아, 그래요?
김순곤이가 예, 예, 김제중학교 나왔어.
바람의 노래가 김순곤, 김제 사람이에요? 그, 저, 누가 불렀더라?
원 고향은
바람의 노래? 저,
조용필이가 불렀죠.
아, 조용필이 뭐 불렀고, 맞아. 그 다음에 누가 또 리메이크를 좀 많이 불렀지, 그 노래.
그, 예, 예.
예.
그러니까 못 찾겠다 꾀꼬리를 조용필이가 부른 게 김순곤 작사예요.
이기셨나요?
김순권?
순곤.
김순권?
예.
아, 그것도 가사가 그거예요?
예.
아, 그거
문재인 대통령 방북했을 때 그 제주도 꼬마 있잖아요.
예.
걔가 불러서
현재 우리나라 작사가 중에는 김순곤이 제일로 일인자입니다.
김순권, 김제.
예. 한번 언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아, 아, 좀 아세요?
나는 개인적으로 모르고 그 임종수 작곡가 있죠.
누가 알아요? 네, 임종수.
임종수 씨. 제가 이제 임종수 씨 때문에 알았죠. 그 임종수 씨하고는 제가 이제 통화를 자주 하고 임종수 씨하고는 자주 통화를 하지.
아, 아, 아,
작사 작곡가들이니까. 그래서 제가 임종수 선배님한테 말씀드리고 저 바람의 노래를 썼어요.
음, 어디, 어떤 거예요, 지금? 바람의 노래가.
아, 저 위에 있어, 꼭대기.
아, 아.
조그맣게 했는데 환하게 이제 아무도 몰라.
음, 음. 아니, 아니, 근데 이제 이런 분은 이제 우리가 전국의 발견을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김순정 씨가 전북 사람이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티비 프로그램에. 그리고 저도 지금 처음 들은 거예요.
예. 근데 원 고향은 광주라고 알고 있어요.
광주? 근데 김제는 왜 나와요?
학교를 그리 왔어, 어쨌든.
아,
그래서 하여튼 김제중학교라는 나왔어요.
김제중?
예.
아, 그럼 꼭 김제 사람이라고 할 수도 없네.
그렇죠. 그 태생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음,
나도 정확히는 모르겠고, 전북에 하여튼 연고를 가지고 있는 것은 확실하고.
음.
그 내가 이제 있는 분들한테 자세히 물어보면 어디 어디 거쳤다는 말을 나한테 하더라고.
이분은 지금 연세가,
아마 육십한두 살?
중근이하고
에?
육십한두, 네, 초반쯤.
그밖에 안 먹었어요?
중근이하고
중근이하고 동창이라고 했어. 내 조카하고 동창이라고 했어.
육십삼 세인가 이 세 정도.
그럼 바람의 노래를 엄청 그 오래된 노래인데?
아, 그럼 삼, 사 세. 그러면 삼, 사 세 됐을 거예요. 아, 근데 노래 요, 요애라는 한자지만, 유어의 예술의 논일다는 뜻입니다.
그렇구나. 응? 아, 요에. 아, 그러네.
그, 기본적으로 예술은 노는 바탕이 돼야지 마치 무슨 숙제처럼 그렇게 가는 것은 안 맞아요.
음, 예. 음,
뭐 삶 자체가 노는 거죠.
음, 네네.
그 여기가 에서 춤추는 거죠.
음,
거기서 꽃이 피는 거고, 뭐 안 필 수도 있고. 그러면 그 빛은 어디서 나오냐? 해달 별에서 나오죠.
아,
이게 다, 이게 다 나름의 저는 의도하는 바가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춤을 잘 춰야죠.
음.
그렇게 해서 꽃이 이왕이면 잘 펴야지. 그런 삶의 과정을 읊은 겁니다.
지금 춤은 진짜 춤추는 것 같아요. 춤을.
예, 그러려고 저 도장도 찍은 거예요.
음.
저게 새겨지지 않은 맨도장을 찍은 겁니다.
아, 맨도장.
이렇게 이렇게 뛰어, 떠오르는 장면을 연상시키게 하기 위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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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음.
<laughs> 남이야, 어떤 나는 이제 창작을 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한 거죠.
예, 그래요.
요 가나다라 같은 경우도 우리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결합이다.
음, 음,
그렇게 해서 우리 말을 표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문자인데
음,
회화적 기법을 내가 이제 일부 도입을 한 거죠.
예,
그냥 붓글씨 쓰듯이 쓰면 아무 재미가 없으니까.
음,
그런데 한글의 본명은 훈민정음이다. 그래서 저쪽에 훈민정음을 또 썼던 겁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나름대로 줄거리를 쭉 갖고 이 전시를 했다, 그렇게 보면 돼요.
예, 이것도 재밌어요. 이것도 선을 또 하나 싹 그었어요.
재밌잖아요.
이제 심심하지 않게.
예, 그거를 안 그으면 맛대가리가 하나도 없어요.
네. 예.
저것도 두 줄 그을까 한 줄 그을까 고민하다가 또 두 줄은 또 이상해져.
음, 이상하지.
딱 한 줄로 하되 진하게 긋지 않고 의도적으로 살짝 그었죠.
음.
여기 지금 사랑도 저기 가수 이선희의 알 수 없어요라는 노래 가사입니다.
아, 그런 거예요?
저게 이제 대중가요를 통해서 조금 일반인들이 좀 호기심을 가지면서 감각은 현대감각 쪽을 살리려고 사랑이라는 단어를
음. 사랑 글자 엄청 많이 쓰셨잖아. 그죠?
엄청 썼지. 근데 이제 저렇게 쓴 경우는 많지 않았죠.
예. 아, 다른가요?
네.
음.
근데 노래 가사가 몇 군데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
어, 아니, 누가, 아, 아, 예, 선물로?
내 거지? 내 건데 나한테 팔은 겁니다. 네. 그 공제라고 작년에 비엔날레 대회에서 이천만 원 최고상 받은 친구예요.
아, 아, 아. 그럼 이거 딱 보면, 아, 저, 지사님 작품이다. 이렇게 딱 느낌이.
그렇지, 그렇지. 제가 여러 가지 한 중에 제일 많이 그 친구 걸 썼어요.
아, 아, 이것도?
이것도 그 친구 도장인데, 이건 이제 풍경.
어, 예.
물릴 때. 그 다음에 요 두 개는 제가 판 겁니다.
아, 어,
따뜻하게. 또 꿈. 이렇게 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작품을 찍었더라고요.
많이 찍으셨네, 그냥. 예.
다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원불교에서 다 오셨네.
아, 예.
제이티비 사장님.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스님이.
네, 그분이
아,
어떻게 노벨상.
쓰셨다고 제가 직접 듣지
그래, 그래. 예.
아, 거기서 우리 사진 한번
않았어요.
이십삼 년도에 쓰신
도지사님, 우리 사진 한번 찍게.
노벨상 받을지 알고 딱 써놔요.
아니, 어떻게 그런 게 앞을 내다보셔.
우리가 진짜.
여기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자, 얼른 찍어요.
아, 이렇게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아,
이렇게 이렇게. 아유,
이쪽으로.
아 됐어요, 됐어요. 자.
자꾸 보여야 돼. 하나는 일로 와.
우리 이거 세 개를 다 한강시.
한강시.
대장 찍겠습니다.
가만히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트 하나 하세요. 하트 한번 해야 이게, 이 카메라가, 카메라가 이게 나와야 되니까 하트. 여기를 보고, 여기를 보고.
예. 아예.
예, 하트.
네.
그때부터 뛰었는데, 저 때는 유치를 그때 이제 울산시가 하기로 이미 내정이 됐거든.
예.
그래서 이제 이번에 뛰어나야 다음에 된다
음,
음.
하고 뛰었는데, 이제 김 지사님이 보기만 해갖고
음, 음.
그러게 말이에요.
걸려들었지. 근데 그걸 아이디어를 주고 제안한 분이 우리 한명규 사장님.
예. 예.
아유, 그러시구나.
아유, 그게 앞을 내다보실 줄 알아야 돼.
이렇게 상 받는 것도.
그러니까.
어떻게 또 한강시가 또 이렇게 노벨 문학상 받을 자로 다 그리라고.
<laughs>
그러니까요.
아유, 참.
그게, 그게 아주 저 선견지명이 있어갖고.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고 가야 되겠다.
우리 아까 읽어봤어.
근데요, 제가 이제 이 한강의 작품 채식주의자도 한 십 년 전에 비행기 안에서 읽었어요.
어. 예.
근데 미안하지만 참 재미없어요.
음.
예, 재미가 없는 것이 흠이요.
재밌게 쓰는 사람은 아니에요. 예.
그러네.
시를 완전히 달리해서 서예라는 건 이렇게 경우에 따라 느낌이 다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내가 이렇게 나란히 걸은 거예요.
아,
이게 아주 유명한 이원욱 선생의 시예요.
그러네요.
근데 어, 이 예서와 투서 형태를 갖다가 대비시킴으로써 채가 이렇게 차이가 난다.
어, 그러네요. 전혀 다른 게.
예. 근데 일반인들은 지금 뭐가 뭔지도 모르고 모를 거예요.
음.
아, 이게 바뀌었잖아요, 원래.
이제 이런 경우도 이렇게 단순하지만 용비어천가의 한 구절이잖아요.
네.
해동 용맹이 나라샤. 그 나라샤는 날라오르시오. 그런 걸 상징하기 위해서 바로 썼는데 세로로 일부러 해서 날아오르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런 형태로 썼고, 지금 요거나 이거나 다 보통 서예가들은 이런 구도를 안 만들잖아요.
소설. 음. 음. 음.
근데 나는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이런 구도를 만들어서 글자를 붙여서 조형용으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아까 이것도 그렇고 이런 것도 그렇고 아까 저 칼라도 다 이게 서예계에서는 이런 시도를 한 사람이 없어. 다 내가 처음이야. 그러니까 이번에 인사동에서 서예가들이 다 놀래 나자빠진 거야. 아, 이렇게 표현할 수 있, 서예도 예술이 가능하다. 이걸 보여준 거죠.
이제 회화적인 가치가 있는 거군요.
예, 회화적인 이런 것들도 뭐 장난처럼 했지만 이게 원래 산화수조 계직이라는 원래 시예요.
그림 같아요.
한글, 한문.
아,
산에 피는 꽃, 물에 노는 새는 다 나의 친구다.
음,
그걸 굳이 한문으로 안 쓰고 나는 산에 살아 핀 꽃, 호수 위를 나는 새, 모두 모두 내 친구.
음.
그래갖고 꽃도 있고 새도 있고 이렇게 다 상징화를 한 거죠. 이것도 그 이렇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의미를 갖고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는 이런 시도를 잘 안 하니까 일반인들은. 이것도 도장, 이게는 여태맹이 도장, 여태.
아니, 그, 그 느낌이 누가 앉아서 이렇게 좌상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습니다.
예. 어, 느낌이 좋.
어제 그 기자회견에서 한강이, 한강 그 기자회견 내용 중에 고요라는 단어가 나와요.
예. 예. 아.
저의 이 고요 현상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해한다 하면서 고요 현상이라는 표현을 또 쓰길래, 예, 그 잠잠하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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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요 현상. 맞아요. 맞아요. 참 특, 특이해. 제스처나 말투나 생김새가.
예. 그, 그 말을 또 딱 한강하고 나오면 중압이 맞는가, 그 말을 또 고요 현상이라는 말을 썼더라고.
음.
아마 나중에 인터뷰 보시면 그 고요라는 단어를 썼어요.
근데 한강이 영어도 잘하더라고요.
아, 대학교 때 문과 일 등으로 수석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래요?
공부를 잘하네요.
영어를 그냥 막 유창하게 하는 게 아니라 소설 읽듯이 영어를 하더만.
예.
예, 그냥 평서문처럼 이렇게 또.
그러니까 그게 아마 언어적 감각이 뛰어난 건가 그런 생각이 나는 들어요.
근데 그런가 봐요, 이게. 예, 맞아요. 아, 놀랐어요.
그 다음에 그 일반인들이 지금 좀 이렇게 사이즈가 집에 걸기 불편하니까 안 뽑은 작품이 이거하고 이거거든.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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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저는 어, 이 작품은 굉장히 심혈을 기울인 작품이고 한글을 초서화한
음. 음.
대표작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맥이 끊기지 않고 쭉 연결을 한 작품이에요.
음. 음, 연결됐었구만요.
머리랑 다리랑 먹고 청산에 살을 잃었다.
음.
청산별곡의 한 구절을 쓴 거고, 저거는 이제 조금 강하게 썼지만 윤신의 애, 열애의 가사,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별, 꽃처럼 영롱한 별처럼 찬란한 그 대목을 쓴 거예요.
음. 음.
샘이라고 하는데 노자를 붙임으로써 이렇게 형용사화한 거죠.
음. 어.
원래 그대로 모습으로
어, 어.
인샘이로.
음. 저것도 뭐, 그러니까. <laughs> 누가요?
이춘
아, 이춘생이요. 아, 그렇구나.
며칠 전에 왔다 갔는데 나중에 괜찮은 작품인데 어, 아직은 뭐 특별히 산의 고요함이 태고 같고 해가 이렇게 긴 것이 소년 같다, 뭐 그런 뜻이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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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요 아래 잘 안 보여서 그런데 강암 선생 필체를 가장 많이 닮은 송하진의 필체다.
음. 어.
평론가들은 그렇게 평하죠.
그럴 수, 그, 음.
아, 역시 강암 아들이 맞네. 뭐 그런 거.
아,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렇지.
네.
호련한매수라고, 그게 이제 당나라 때 왕정이라는 사람이 쓴 강빈매화, 강가의 매화, 그런 뜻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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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강암 선생 액자 갖고 있습니다, 집에.
오, 동안에 뭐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 평균 오전, 오후, 저녁 해서 하고, 이제 물론 중간에 뭐 쉬는 날도 있지만 작업에 들어가면은 전화기 끄고 나 위치 안 알려주고 <laughs> 그렇게 해왔죠.
<laughs> 네. 아, 네. 네. 어. 네. 예, 그 취석 송하진님의 서예는 아, 일반적인 서예의 틀을 벗어나서 한문은 한문대로 또 한글은 한글대로 정말 자유자재, 예, 어디에 걸림이 없는 아, 그 나름대로의 멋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없는 그런 한문 또는 한자 아, 서예보다는 쉽게 일반인들이 보고 감상할 수 있고 또 회화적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한글 서예가 굉장히 독특하고 흥미를 많이 끄는 것 같습니다.
어, 오래된 내공에서 나오는 그 붓놀림이 정말 멋있고 사람들에게 뭔가 그 그림을 보는 듯한 그런 재미를 주는 느낌도 있어서 어, 꼭 한번 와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